나 봐. 여자 잘못 만나가지고 지금도 개고생하잖아. 응? 그 옛날에 그, 어? 그 이상한 그 저기 그 저기 뽀뽀 누나인지 뭔지 그 누나가 씨발 내 매니저 하면서 이상하게 엮여가지고 지금까지도 내가 그 백만 원 빨리 입금해. 누나 때문에 벌금 낸 거. 누나 때문에 그렇게 된 거 아니야. 나 그날 안 가려고 그랬는데 씨발. 잔대뿌려서 돈가스 사준 거 사준 거고. 왜 허위사실 자꾸 유포하고 다녀 누나. 뭐 여자 악동이요? 씨발 적당히 해. 다 보여. 여자 악동이냐고. 정신 차려 진짜. 어? 왜 그러고 다녀 씨발. 나한테 찍소리도 못한다 근데? 이게 웃긴 게 뭔지 아냐? 그 김땡땡 누나는 나한테 찍소리도 못한다? 내가 무서운가 봐. 어, 피도 눈물도 없어서 그런가? 어? 만만한 형님들 그만 괴롭히고, 어? 만만한 형님 그만 괴롭히고, 나한테 찍소리도 못하잖아. 왜 그러고 다녀 맨날 술 취하면. 포차 누나가, 신호등 포차 누나 여기까지 와서 얘기하는 거면 심각하다고 생각 안 해? 어? 누나, 나 한마디만 얘기할게. 어? 포차 누나가, 신호등 포차 누나가 여기까지 얘기, 내 방송까지 찾아오셔가지고 얘기하는 거면 누나의 심각성을 모르겠어, 아직도? 그러면 누나 아직 사람이 덜 된 거야. 어? 정신 차려, 진짜. 좆된다고. 벌금 천만 원 내봐야 정신 차리지. 난 벌금 천만 원 이상 낸 사람이고, 좆된다고, 씨발. 술 취하면 곱게 먹어. 신사적으로 먹어. 난 도봉의 신마종이니까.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신호등 포차 누나 건들지 마. 누나 장난감이 아니야. 알았어, 네, 알았어. 신호등 포차 누나 엮이지 말라고요? 알았어요. 아니, 나 그 누나 존나 무섭다니까. 음. 나 솔직히 얘기할게. 미친년인 줄 알았어. 누나, 포차 누나, 나 진짜 미친년인 줄 알았다니까. 내 방송 매니저 할 때도 미친년인 줄 알았어. 씨발. 아, 나 진짜 또라이 같은 년 처음 봤다니까, 씨발. 야, 내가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, 진짜 포차 누나. 내가 뭐 그 누나야 술을 뭐 나도 많이 먹어봤지. 내가 그러니까 아는, 아, 내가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야. 내가 그 누나 술을 안 먹은 것도 아니고, 모임할 때도, 여기 도봉구 모임할 때도 내가 와가지고 같이 술 먹는데, 아, 개진상이야, 개진상. 아, 씨발. 아, 나 진짜 그런 사람 처음 봤어, 여자가. 아, 씨발. 하여튼 누나, 제 방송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, 포차 누나. 누나는 잘못 없어. 어, 포차 누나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. 다 그 사람이 잘못한 거야. 거기 와서 깽판 치고 영업방해하고.
어, 그리고, 그리고 있잖아. 내가 아무리 그 형님이랑 뭐 싸우고 뭐 인연이 뭐 해서 뭐 법정까지 가도 내가 누나 편 들겠냐? 그 형님 편 들지? 내가 그 형님, 어? 내가 그 형님이랑 내가 싸우고 뭐 법정까지 가도 누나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, 어? 그 형님은 나 원래 좋아했어. 누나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. 누나가 이간질해서. 그 형님 되게 착한 사람이야. 건들지 마. 씨발. 어? 술 존나 개진상 떨지 말고. 그 형님이, 그 형님이랑 나랑 육 년지기요. 그 형님 건들지 말고 스트레스 주지 마. 정신 차려. 예, 알겠습니다. 포차 누나. 정신 차리라고. 술을 고, 먹었으면 곱게 처먹어. 나는 아침부터 소주 두 병 까는 사람이야. 근데도 멀쩡하잖아. 그 형님 그만 괴롭혀. 그 형님 눈 높아. 그리고. 응? 알겠냐? 김땡땡 정신 차려. 여자 악동도 아니면서 뭘 이렇게 여자 악동인 척해. 아, 윤현님 어서오세요. 어? 씨발. 에? 그리고 남의 영업장에서 내가 옛날에 다 해봤거든? 그거 다 필요 없어. 돈 없으면 고소당하는 거요. 누난 돈 없잖아. 벌금 낼 돈 없지? 응? 뭐 한부모 가정이라고 뭐 본인이 방송에서 떠드나 본데, 한부모 가정이면 그냥 조용히 살아. 뭐 씨발 누나가 돈이 얼마나 많다고 그게, 어? 남의 가게에서 소리 지르고 술 취해가지고 남자친구 힘들게 하고 씨발. 좆대. 한 방에 인생 훅 간다니까? 내 말 명심해 누나. 진짜 뽀뽀 누나. 어? 사랑하면 내가 한마디 할까? 팩 누나가 만약에 그 형님을 사랑한다면 그래도 예의는 지키고 존중해줄 줄 알아야지. 어? 미친년이야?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. 자기 남자친구면, 어? 응원해주고 사랑해주고, 응? 존중해주고 말이라도 이쁘게 하고 욕하지 마. 인생 좆대. 벌금은 천만 원 내봐야 정신 차리지. 씨발. 어? 누나 나한테 안 돼. <laughs> 씨발 여자 악동이요? <laughs> 대가리에 피 흘려봤어? 강아지한테 물려봤어? 어? 내 정도 클래스 아니면 얘기하지 마. 누나는 피 흘리면 존나 울걸? <laughs> 나는 뚝배기를 사방에 피가 흘려도 일어난 사람이야. 세 시간 만에 의식 찾아가지고. 좆된다고 씨발. 인생 그따구로 살지 마. 인생 한 방에 훅 간다 진짜 누나. 걱정돼서 하는 얘긴데.